사월 십이일 똑딱이 주식의 증시 브리핑입니다. 금요일장이 끝나면서 벌써 한 주가 지나갔죠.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의 경우 다우지수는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 지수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죠. 나스닥 지수는 오일, 이십일 이동평균선 위로 마감이 되면서 난 아직 살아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어, 엔비디아 같은 종목이 오르면서 나스닥 상승에 도움을 줬는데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 어제 똑딱이 방송에서 매물 소화를 완성해 가려면은 이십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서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이십일 이평선 위로 마감이 됐죠. 위로 마감이 됐는데 물론 돌파보다는 돌파 안착, 즉 저점상 이십일 이평선을 지지로 만드는 이러한 흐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간밤에 이십일 이평선 돌파가 돌파 안착으로 연결되는지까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아무튼 엔비디아 주가 및 나스닥의 반등이 금요일 한국 증시에는 그나마 도움을 줬습니다. 오늘, 어, 한국 증시는 다소의 혼조세가 있었어요. 오늘 코스피 지수는 하락을 했고요. 어, 코스닥 지수는 강보합으로 마감하면서 혼조세가 나타난 건데요. 오늘 코스피 지수의 하락은 환율 상승이었습니다. 환율 상승 때문이었죠. 자, 보시면은 특히 어제와 오늘 원달러 환율이 많이 올랐어요. 어제 구 점 이 원 올라갔고 오늘 십일 점 삼 원이 올라갔죠. 그래서 어제 오늘 이틀 동안에 이십 원 넘게 원달러 환율이 급등했기 때문에 그러면서 천삼백칠십오 점 사 원으로 마감됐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코스피 지수 같은, 어, 이러한 부분에 좀 영향을, 어, 주었습니다. 어, 천삼백팔십 원 일 차 저항, 그리고 천사백 원을 이 차 저항점으로 고려는 하고 있지만 아무튼 이번 주로 원달러 환율이 많이 오르면서 코스피 지수를 압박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다행히, 다행히 한 가지 다행인 점은, 어, 이번 삼월 피피아이, 미국의 삼월 피피아이가 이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다는 점인데요. 어, 지난 이월에는 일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했었죠. 여기에 비하면, 어, 이번, 어, 삼월에는 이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이니까, 어, 상승폭이 많이 둔화가 됐죠. 어, 그 다음에 이번 삼월 피피아이 전문가 전망치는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이었기 때문에 전망치보다도 낮은 상승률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어, 피피아이 같은 경우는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다만 어, 씨피아이 그리고 국제유가 상승 등에 따른 영향, 여기다가 이씨비 같은 경우는 어, 유월 달에 금리를 인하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유월 이십일에 금리 인하가 예상되고 있는 부분, 여기다가 어, 달러 그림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요. 어, 달러화 흐름에 있어 갖고 요 표시된 부분 보시면 여기에서 다시 달러 강세가 나타났어요. 어, 달러 강세가 나타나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원화가 약세를 보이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어, 요 달러 강세 부분, 그리고 유월 이십일 금리 인하 예상 부분, 그 다음에 씨피아이 국제유가 상승 부분, 요런 부분들이 전, 전반적으로 좀 맞물려 가지고, 어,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면서, 어, 코스피 지수를 좀 압박했다, 이렇게, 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 이상한 부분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게 뭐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게 되면은 증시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외국인이 이제 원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외국인이 달러를, 아, 어, 원화를 달러로 환전해 가지고 가니까, 어, 그렇게 하려면은 한국의 주식을 팔아서 다시 이거를 달러로 환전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보통은 이제, 어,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 증시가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영향을 고려하는 건데, 막상 어제 외국인은 뭐 다른 이유도 있었지만 일조 원 넘게 순매수, 코스피에서 오늘도 백사십육억 원 순매수였어요. 그래서 어제 오늘 보면 실질적으로는 기관의 매도로, 기관의 매도로 지수가 빠진 그런 모습을 나타내거든요. 따라서 오늘의 환율 영향 지수 하락은 외국인 매도에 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심리적인 요인이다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 아무튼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오늘 아래 기준선 아래에서 마감됐는데요. 요 아래 초록색 기준선을 고점상 저항으로 만들지는 않는 게 좋겠죠. 어, 요런 모습 좀 확인하면서 가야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는 오늘 상승을 시도했습니다만은, 어, 코스피 하락에 따른 영향이 있다 보니까, 어, 오일 이동평균선 돌파 시도가 있었지만은 결국 오일 이동평균선 약간 아래에서 마감되면서 음선으로 마감됐죠. 어, 물론, 어, 강보합으로 마감됐기 때문에 오늘 코스피 하락에서 코스닥 지수는 상당히 선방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은 그래도 오일 이동평균선 위로 마감을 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어, 지금 보시면은 육십 일 이동평균선 그리고 오 일 이동평균선 두 개가 이렇게 맞닿는, 어, 흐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초반에는 요 오 일 육십 일 이동평균선 위로, 위로, 어, 코스닥 지수가 움직일 수 있는지, 아무래도 그렇게 움직여야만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을 확인을 해보도록 합니다.
오늘은 먼저 에이아이 반도체의, 어, 오늘은 먼저 에이아이 반도체에서, 어, 코스닥의 분위기를 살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먼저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가, 한미반도체가 오늘, 어, 상승을 시도하면서 이거 고점상으로 보면은 팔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시도했었죠. 어, 그러면서 분위기를 먼저 좀 살려줬었어요. 제가 어제 똑딱이 방송에서 한미반도체 주가는 어, 십오만 이천팔백 원에 전고점을 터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그 터치가 오늘 곧바로 나타났어요. 오늘 곧바로 나타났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 이 전고점의 터치가 장 막판으로 나타났더라면은 오늘 양봉으로 마감됐겠죠. 그러면서, 어, 그 패턴이 더 나은 모습이었을 텐데 오전에 터치하다 보니까, 어, 이후에는 좀 매물 공방을 거치면서 탄력이 좀 둔화돼서 음선으로 마감됐죠. 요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어, 지금 현재 위치에서 보면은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요 오 일 이동 평균선에 대한, 어, 지지 테스트를 거치면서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 성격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한미반도체 주가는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패턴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긍정적인 체크는, 어, 유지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외에 오늘, 이외에 오늘, 음, 가온칩스, 어, 그리고, 어, 고영, 어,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 어, 이런 종목들, 어, 그리고 리노공업 같은 종목들, 어, 이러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 홀딩스 이런 종목들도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특히 오늘 뭐 리노공업 이런 종목들의 흐름이 좋았죠. 어, 에이아이 반도체는 여전히 주도 시세로서의 존재가 여전히 끝나지 않았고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걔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관점은 계속 유지를 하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오 일 이동평균선을 양봉으로 회복한 종목들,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에서 오 일 이동평균선을 양봉으로 회복한 종목들, 이들 종목들이 지수 대비 우월한 주가 흐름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우선 관심을 갖고, 어, 체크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바이오에서도, 어, 반등이 나타나가지고, 바이오에서도 반등이 나타나가지고, 어, 코스닥 지수 방어에, 어, 도움을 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바이오에서는 삼천당제약, 에스티팜, 어, 그 다음에 오스코텍, 큐리언트, 알테오젠, 바이넥스, 레고캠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자, 이런 종목들이 오늘, 어, 상승을 하면서, 어, 코스닥 지수 방어에 도움을 줬는데요. 대부분 조정 구간을 거쳐서 기술적 반등을 시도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단순한 조정 후 기술적 반등의 패턴이 아닌, 그러니까 이 바이오 섹터에서 패턴상으로, 패턴상으로 그래도 가장 앞선을, 패-, 앞서는 패턴을 보이는 종목이 에스티팜하고 오스코텍이거든요. 그래서 이 오스코텍하고 에스티팜, 에스티팜하고 오스코텍 요 두 종목을 바이오에서는 우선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오늘 조선주도 반등 시도가 있었는데요. 어, 패턴상으로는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이 두 종목이 가장 앞서는 패턴입니다. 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오늘 기준선 살짝 위로 마감된 그런 모습을, 어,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 바로 이 기준선을 저점상 지지로 전환하면서 기준선 위로 올라서는 그러한 주가 흐름이 나타나는지 후속 흐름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자, 바로 요 이십 일 이동평균선, 어, 살짝 위로 마감이 됐는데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저점상 지지로 전환할 수 있는지 이거를 다음 주 후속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기준선이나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저점상 지지로 올라서야 어, 의미 있는 패턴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어, 오늘 전력 변압기 관련주 중에서 HD현대일렉트릭 요 종목이 최근에 꾸준히 오르다가 오늘 오전에 좀 슈팅을 줬어요. 어, 상승 쪽으로 슈팅을 주고 나서 매물, 매물이 나오면서 음선으로 마감이 됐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상으로 보면 외국인은 계속 사고 기관은 계속 매도하는 종목이거든요. 최근에 수급을 보면요. 근데 오늘도 외국인은 사고 어, 기관은 팔았어요. 그러니까 수급에서의 변화는 없었거든요. 다만 이제 오일 이동평균선하고 이격이 벌어지면서 약간 주가가 슈팅이 나오다 보니까, 어, 매물이 이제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음선이 나왔다는 거는 매물이 나왔다는 소리예요. 매물을 맞으면서 일단, 일단 탄력이 둔화된 건데요. 이러한 패턴의 경우는, 어, 올라오고 있는 오일 이동평균선을 지지로 해가지고 대반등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오일 이동평균선을 계속 지지로 삼으면서 대반등에 나가야만 아, 여전히 아직도 살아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 모습이 다음 주에 나타날 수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만약에 오일 이동평균선을 하향한다 그러면 좀 매물을 소화하는 구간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어, 화장품 관련주의 경우는 제가 이전 똑딱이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코스맥스, 아모레퍼시픽이 섹터 내 선도 패턴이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의 후속 흐름을 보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도 역시 코스맥스와 아모레퍼시픽이 화장품 섹터 내에서는 가장 선도 패턴입니다.
어, 자, 수요일에 이제 선거로 휴일이었기 때문에 그런지 오늘이 금요일 같지가 않네요. 아무튼 한 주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어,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